그냥 만남만 가지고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상대방이 많은 인파 속에 있어도 느낌으로 아는 거지. 우연히 마주치는 그 자체도 인연의 끈이 아직 안 끊긴 거고, 입가에 미소가 번졌다? 이 정도는 완전히 인연의 끈이 안 끊긴 게 맞죠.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천지당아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신당에 뭐가 계속 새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렇지요. 어, 을사년 새해에 뭐가 잘 될락 하는지, 어, 좀 뭐가 신령님 기물도 들어오고 탱화도 새로 들어오고 했습니다요.
음, 어, 이번에 이 작두가 새로,
음. 네네네. 작두 두 번째 제자 내면서, 어, 제자님이 선물로 <laughs> 해주셨지.
네. 아, 그때 말씀해주신 그, 아,
네네네네네. 어, 어, 어. 두 번째 제자님 내면서, 어, 그분이 선물로 했죠. 이 작두를 타달라고 해서.
아, 그래요?
그러니까 <laughs> 그분은 <laughs> 나를 위한 게 아니고 본인을 위한, <laughs> 그지? 어, 다 선물이라는 것도 그래.
아,
봉사도 그래. 다 본인을 위한 거야.
그럼 신 받으시는 날에, 아, 그쵸, 그쵸.
어. 어, 본인은 못하고, 어, 신엄마인 내가 이 작두를 타달라고 해서.
정성이 남다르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올라탔습니다요.
좋습니다.
<laughs> 네.
선생님, 저희가 오늘부터는 좀 더 새로운 방향성으로 한번 나아가 볼까 하는데요.
음. 음, 음.
요즘 막 연인이나 아니면 막 요즘 뭐 솔로지옥 뭐 이런 나는 솔로 같이 약간 연애나 자기 여, 인연 관련돼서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 것 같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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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런가요? 그것은 뭐 늘 관심이 많으시겠지. 응?
그쵸, 그쵸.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나아가 보려 하는데, 네, 괜찮겠죠, 선생님?
네. 네. 음, 한번 봅시다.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좀 제가 준비한 내용은 이제 헤어진 연인이 있잖아요.
네. 네. 그렇지. 이별이 있지.
네, 전 연인 아니면 뭐 전전 연인이든지 그 연인들 인연의 이제 그 사이에서 그 둘만의 끈이 좀 남아있다는 뭐 그런 일이 있을 때 좀 나타나는 뭐 현상이나 뭐 이런 오기 전 징조 뭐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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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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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제가 그죠. 그런 분들의 그지 점사를 본 적도 있잖아. 음. 근데 정말 우리 내가 무당이니까, 어, 무당과에 비슷한 얘는 꿈이었어.
꿈.
어, 그분이 헤어졌는데 꿈에서 그지 그 헤어진, 어, 여친이든 남친이든 일단 그 파트너가 꿈에서 자꾸 보인다는 말을 했었어.
음, 음,
그런데 그분이 나한테 왔을 때는 일단은 다시 붙을 수 있을까요? 그지? 그 가능성을 알고 싶어서 온 거였었거든. 근데 그, 그분은 그 말을 했어. 꿈에 자꾸 그분이 나오고, 그리고 그분하고 인연이 돼서, 그지? 뭐 다시 연애를 하고 이런 꿈을, 그지? 뭐 매일같이는 아니지만 그때가 헤어진 지 한 이, 삼 개월이었었거든.
근데 그 사이에 꿈을 대여섯 번은 꿨다는 말씀을 하셨단 말이야. 음, 그리하니 그래서 할매가 점사로 둘러보고 그분하고 이리 사주 뭐 사주를 풀었, 풀어서 보는 편은 아니지만 일단 들었을 때 어, 언젠가 만날 것 같았어.
음,
그래서 어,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어, 만날 거야 라고 했는데 그렇게 점사 보고 나서 만나셨어. 그러니까 꿈에서, 그지? 꿈을 꾼다는 거는 사실 어, 어느 정도 이렇게 뭐 너 칠성줄이 강하다, 그지? 뭐 무당줄이 있다, 뭐 이런 분들만 꾸는 건 아닐 거란 말이야. 하지만 예민하신 분들은 꿈을 꿔. 그러니까 꿈에서 자꾸 그 상대방이 보인다든지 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우연찮게 내가, 그지? 어느 장소를 갔는데 그 전에 데이트하던 장소가 아니라도 어, 그 상대방을 만났을 때, 근데 그냥 만남만 가지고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상대방이 많은 인파 속에 있어도 느낌으로 아는 거지. 아, 왠지 진짜 내가 그분의 얼굴을 확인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가슴이 뛴다든지 어떤 징조가 있잖아. 음, 그런 징조를 내가 느끼고 있었는데 정말 짜자잔 하고 그 얼굴이 저기서 <laughs> 보였다.
음,
그리고 그 상대방이, 사실 남녀 사이는 헤어지는 이유는 많아. 근데 그 헤어짐에서 정말 절대적으로 우리는 만나면 안 돼 하면서 하늘에서 맺어준 인연이지만 우리는 안 돼라고 인간이 선을 끄면 어쩔 수 없지만, 그냥 남녀 사이에 헤어졌는데 정말 금방 말한 그런 어느 장소에서 우연히 마주쳤는데 서로 눈이 마주쳤다? 어, 그러니까 우연히 마주치는 그 자체도 인연의 끈이 아직 안 끊긴 거고, 거기에다가 서로 눈이 마주쳤는데 뭐 사실 뭐 입가에 미소가 번졌다? 이 정도는 완전히 인연의 끈이 안 끊긴 게 맞죠. 응.
음,
그러니까는 정말 헤어지고 이 남녀 사이는 쌍방이 중요해. 그지? 한 명만 미친 듯이 생각나고 좋아하고, 그지? 한다고 해서 인연이 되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그 상대방도 어, 나와 같은 마음이 비슷하게 있다 보면은 음, 꿈에서 자꾸 어, 만나고 재회하고 하다 보니까 뭐 네가 먼저 연락을 하든 내가 먼저 연락을 하든 이렇게 됐는데 어, 자연스럽게 다시 만남이 됐다든지, 아니면 우연찮게 나가서 그지 어디서 마주쳤는데 어, 둘이 자연스럽게 웃으면서 대화가 됐다든지, 이러면은 정말 인연의 끈은 안 끊긴 거겠죠.
음, 음.
음.
그러면 이런 이유들로 좀 다시 만날 수 있는지 좀 점사를 요청하시는 분들도 꽤 있나요?
많지는 않았어. 저는. 저는 솔직히 여기가 뭐 이 경상도라서 <laughs> 그렇고 그저 시골이고 산속에 있어서 그런지 젊은 분들이 많이 오는 편은 아니야. 그런데 와서 보시는 대면 점사가 있긴 있었어요. 그리고 전화점사도 많았고, 전화점사는 오히려 좀 많았네 보니까.
아,
어, 젊은 층들의 그런 연인에 대한 거, 뭐 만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는 내가 점사를 보다 보면 딱 나와 보면, 어, 그러면은 이분이 아직 미련이 아주 많이 남은 거지. 그런데 점사 보다 보면 이분만 미련이 남고, 그지, 상대방을 또 둘러보게 되잖아. 거기에서 미련이 안 남으면 절대적으로 재회는 없어.
음,
음, 절대적으로 없더라고. 어. 잠시 잠깐 뭐 갖다 놓으면 뭐해. 어, 그 사람은 마음이 없기 때문에 또다시 돌아서서 갈 건데.
아, 억지로 연결을 시켜도 어차피 끝날.
그렇지. 억지로 연결은 나도 시켜본 적이 있어. 내가 어, 무당된 지 얼마 안 됐을 때, 뭐 인연에 대해서 개뿔 모를 때, 그지?
아, 네.
억지로 시켜는 봤는데 정말 돌아오긴 왔어. 어, 그분 억지로 시킬 때는 돈이 좀 들어갔겠지.
음,
<laughs> 구슬라든 뭐라든 했겠지. 그런데 길지 않더라는 거야. 그걸 경험하고 나서는 점사 보면서 상대방 마음을 둘러보고, 아, 이거는 돌릴 게 아니다 싶으면은 그냥 단칼에 자르지. 어, 앞에 앉은, 아무리 내 할매 앞에 앉아있는 어, 요것이 불쌍해도 아닌 건 아닌 거니까.
음,
음.
음,
근데 인연의 끈이 남아있는 분들이 꽤 있으시긴 했어.
음, 알겠습니다.
음, 음.
그럼 이게 진짜 없는 일, 말은 아닌가 보네요.
없는 말은 아니야. 어, 진짜 어, 인연이라서 어디서 우연히 만났다. 인연이라서 내가 만나기 전에 꿈을 꿨는데 어, 저 얼굴인 것 같다. 그거 분명히 있어. 응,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정리해보는 걸로 하고, 혹시 시청자분들께서도 혹시나 헤어진 연인이랑 뭐 이렇게 뭐 좀 더 궁금하다, 아니면 지금 연인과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또 그쪽으로 선생님께서 잘 보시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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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헤어졌는데 정말 내가 못 잊겠다 하면, 그죠? 한 번쯤 확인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근데 확인했을 때, 아야, 그냥 말아야 되겠다 하면, 포기도 좀 빠르셨으면 좋겠다 이거지. 응,
알겠습니다. 그 가장 좋은 거는 이제 또 새로운 사람이랑 만나는 게 가장 좋으니까.
응. 어, 당연하지. 헤어진 데는 다 이유가 있잖아.
<laughs> 그쵸, 그쵸.
안 그래요? 응, 응.
혹시나 너무 근데 막 이 사람 때문에 죽겠다.
죽겠다 싶으면은 물어보는 건 나 나쁘지 않아. 어, 인연의 끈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아니, 붙여놓으면 좋지 뭐.
그쵸, 그쵸.
내가 뭐 이 사람 아니면 죽겠다는데 뭐 안 그려?
그쵸. 그걸 좀 미리 한번 확인해 보는 게 좀 좋겠네요.
음, 그렇죠. 음, 음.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선생님.
네. 네.
이제 이런 거 관련해서 좀 연인 사이 관련된 주제들을 한번 더 다뤄볼 테니까.
음. 음. 아이고, 내가 연애를 좀 해봐야 되는데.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다음 영상도 또 기대해 보면서 오늘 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